조금 바람기가 많고 좀 야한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욕정이 좀 풍부하신 분들, 어, 그런 쪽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어, 선생님은 도화가 많으세요?
많지! <laughs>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진행할 주제는 대한민국 연예인 중에 도화살 일 위의 이 도화살을 갖고 있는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적에 연예인을 뽑아주시는 컨텐츠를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음, 음,
일단 도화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도화살 이런 너무 주제가 광범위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을 갖고 있는 신살의 일종의 하나인데, 저는 좋게 풀어서 본다고 하면, 좋은 쪽으로 의미를 본다고 하면은 인기 있는 살, 그리고 사람들한테 잘 어울리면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면서 나에 대한 부분을 많이 과시할 수 있는 그런 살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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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대신 안 좋게 풀어 나간다고 보면 조금 바람기가 많고, 좀 야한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욕정이 좀 풍부하신 분들, 어, 그런 쪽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어, 선생님은 도화가 많으세요?
많지! <laughs> 나는 도화살만 있을까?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많지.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일적으로 풀어요.
아, 일적으로 푸는 것도 가능한 이 도화살.
네. <laughs> 음, 그럼요.
연예인 중에 어떤 분이 가장 많을지,
음. 연예인들은 기본적으로 도화끼를 다 분별 다 갖고 계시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 특정을 잡고 딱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긴 하지만은, 왕 중에 왕, 왕 중에 왕.
왕 중의 왕이죠. 네,
그러면 조금 많이 옛날 분이어도 상관없어요?
네,
그러면 고두심 할머니, 우리 애기 씨가 고두심 할머니.
그래요?
<laughs> 어. 근데 그분은 너무 중후한 매력도 있으시고 남들이 어 그분이 도화살?
어, 네,
이렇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만한 인기를 끌 수 있었던 거는 그분의 그 끼가 있어서, 도화의 끼가 있어서 있지 않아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네.
중후한 매력이 그게, 그것도 난 도화의 끼라고 생각을 해. 있으면서 사람을 끌어당기는 그 힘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
음,
그리고 남들은 모르잖아.
선생님 지금,
속내를 어떻게 알아.
그니까요.
그치.
남자 연예인 중에 도화살 일 인을 고르라고 하면, 네?
신동엽! <laughs> 신동엽.
아, 신동엽 씨요?
어, 네.
아, 그래요?
네.
그, 선생님, 근데 도화살이 약간 정자랑 연관이 있나요?
그분은, 음, 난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신동엽 씨가 일반인들에 비해서 정자의 양이 여섯 배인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많대요? 아, 그래요?
신동엽 씨가 선생님 보셨을 때 도화살이 더 세다?
어. 어.
김종국 씨보다 세요?
훨씬. 인기살이잖아.
네, 그, 네.
기본적으로 인기살이고 사람을 끌어들이는 그 매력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원빈과 신동엽이에요?
신동엽. 신동엽. 무조건 신동엽.
원빈이 더 사람을 더 끌어당기지 않아요?
그건 뭐 각자의 매력인데 내가 봤을 때는 사주는 잘 모르지만 그 사람의 풍겨 나오는 이미지로 본다고 하면요.
네, 네, 네,
끝까지 오래 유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만한 도화살이 크기 때문이야.
네. 아,
신동엽 씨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되게 모든, 모든 사람들한테 인기를 많이 얻고 있고 꾸준하시잖아.
네, 네.
그럼 난 그 부분이 말 끼가 많으시다, 도화살이 많다. 그리고 이수근 씨 같은 경우도 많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자, 그럼 이 도화살이 많은 남자 연예인, 여자 연예인 한 분씩 얘기해 주셨는데, 일반인 중에서도 도화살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음. 많, 예, 있죠.
도화살이 많은 사람이랑 결혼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 장점은 매력이 재미있고 하겠지만, 네, 그 단점은 뭐예요?
음. 재밌어. 재밌어. 그리고 싫증은 안 날 거야. 싫증은 안. 바람기가 많으니 말 그대로 집, 상대방이 집착을 할 수가 있어.
네, 어, 네,
반, 반대편 사람이. 왜냐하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이거든. 가만히만 있어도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을 갖고 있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말 그대로 그 사람이 어, 이 사람 정말 매력 있네라고 할 정도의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대방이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네, 네, 네.
집착 당하는 사람보다 하는 사람이 힘들어. 그러면 상대방이 되게 힘들어하지 않을까.
음, 선생님은 집착을 하는 편이세요? 당하시는 편이세요?
둘 다?
네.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도화살이 많은 남자 연예인, 여자 연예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laughs> 어? 음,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빠빠이.
가세요. <laughs>